로자가 뭘 하는 거지? 그래, 이거야. 내 자동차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기만 하라고. 자동차가 점점 더 나를 닮아지고 있어. 이건 그냥 자동차가 아니라 온통 분홍색 자동차야. 정말로 예쁘고 아름다워. 귀엽고. 어, 얘들아 저기 봐. 이제 로즈 자동차가 훨씬 더 멋진데? 좀 더 가까이 가서 살펴보자. 정말 부드럽다. 느낌이 아주 좋아. 자동차를 예쁘게 꾸몄어? 알겠어, 벤. 얘들이 내 자동차를 네 마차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네. 아, 그래? 마차? 그래, 내가 지금 자동차를 괴물로 변신시켜주지. 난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된다고. 이렇게 튜닝하고 나면 내 자동차를 못 알아볼 거야. 멋진데? 완전히 검정색으로 칠해봐야지. 오, 그래. 이제 바로 알아볼 거야. 이 자동차에 멋진 사람이 타고 있다는 것을. 나처럼. 이제 작은 부품들을 몇 가지 추가하기만 하면 돼. 정말 멋진데? 자, 어때? 와우, 벤. 이건 정말 믿기지 않게 멋지다. 넌 야수 같아. 네 자동차도 마찬가지야. 그래, 얘들아. 내가 그래. 내 자동차가 분홍색 깡통보다 훨씬 더 멋있지. 내 자동차가 벤의 차보다 더 멋지게 보이도록 어떻게 해야지? 맞아. 차 안을 편안하게 꾸며보자. 이 안도 전부 분홍색으로 바꾸는 거야. 이럴 때는 곰돌이가 아주 적당해. 작은 장식들도 여기저기 둬도 좋을 것 같아. 더 많을수록 자동차는 더 예쁘겠지? 난 너무 행복해. 분위기 등을 달아도 좋을 것 같아. 얘들아, 어때? 멋지지? 로즈, 모든 게 우리의 기대 이상이야. 정말 멋지다. 벤, 너에게 뭐가 필요해? 너의 지루한 회색 자동차나 타. 야! 아, 그렇다고? 누구 자동차가 더 멋진지 두고 보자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내가 보여주지.
체인도 걸고 강하게 보여야 해. 이제 내 자동차가 외부뿐만 아니라 내부도 훨씬 더 멋있어 보여. 자, 멋지지? 얘들아, 내 자동차에 타고 싶지 않아? 아니, 우린 이 차가 더 마음에 들어. 뭐라고? 나에겐 멋진 스파이크도 있어. 아야, 너무 날카롭네. 어, 뭘 하지? 어떻게 애들을 나에게 오게 하지? 맞아. 왜 바로 이 생각을 못했지? 왜 진짜 게임기가 있는 자동차로 돌아오지 않겠어? 여기는 게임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간식도 있어. 예를 들면 콜라 같은 거. 이걸 모두가 다 좋아할 거야. 냉장고에 이걸 다 넣어놔야지. 정말 멋진 생각이야. 뭐야? 얘들아, 잠깐만. 이런, 얘들이 벌써 도망갔잖아. 좋아, 달려. 이렇게. 내 트렁크에도 뭔가 재미있는 것을 만들 수 있을까? 어, 먼저는 어, 이 안에 있는 쓰레기를 버려야겠네. 이제 예쁘게 꾸며봐야 되겠어. 왜 트렁크를 여자애들이 꿈꾸는 진짜 집으로 꾸미면 안 되겠어? 여러 가지 분홍색 인형과 부드러운 인형으로 꾸밀 거야. 얘들아, 이건 어때? 로즈, 방해하지 마. 우리 게임하고 있어. 도움이 안 되네. 이건 불공평해. 벤, 콜라는 정말 멋진 생각이었어. <laughs> 나에게는 맛있는 칵테일과 함께 과일과 파이를 먹을 수도 있어. 너희도 먹고 싶지 않아? 너희들 초대할게. 우리도 먹고 싶어. 잠깐만, 가지마. 나도 좋은 생각이 있어. 너희들에게 맛있는 것을 먹여줄 수 있는. 자, 범퍼를 열고 준비됐다고. 자, 이렇게 하면 거의 다 됐어. 이제 소세지를 구워볼까? 오, 맛있는 냄새. 얘들아, 어때? 바로 엔진 위에서 아주 맛있는 핫도그를 만들 수 있어. 자, 받아. 맛있게 먹어. 로즈, 먹었어? 벤, 네가 날 열받게 한다. 난 지금 잘... 어, 저게 무슨 일이야? 어, 그만하지. 이건 너무 역겨워. 그리고 너무 시끄럽다고. 애들이 좋아하잖아. 벤, 멈추지 마. 난 너무 흥이 나. 아, 너무 재밌어. 내 음악이 좋지, 로즈?
애들이 디스코텍을 원한단 말이지? 그럼 그렇게 해줘야지. 이것이 벤의 기타보다 훨씬 멋질 거야. 내 자동차 트렁크 바로 앞에 개인 클럽을 만들 거야. 조명과 스피커, 그리고 얘도 필요하지. 내 생각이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디제잉도 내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됐어. 얘들아, 이리 와. 우와, 정말 끝내주는 음악이야. 지금 가고 있어. 애들이 어디 가는 거야? 변덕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어, 정말 재미있다. 너무 멋져. 정말 화나. 비율을 못 맞추겠군. 로즈, 무슨 일이야? 야, 화해하자. 차라리 우리 함께 같이 즐기자고. 정말? 그래, 좋아. 가자. 로즈, 벤, 정말 재밌다. 고마워. 아주 좋아. 사탕 가게야. 우리가 어디에 숨지? 어, 알겠어. 난 파란색 눈알 젤리 속에 숨어야겠어. 빨간 키캣? 그래, 여기야. 그래, 아주 잘 어울린다. 여기서 샘은 나를 절대 찾지 못할 거야. 후바바껌이 들어있는 카트 속에 있는 나를 찾지 못할걸? 내가 왔어. 너희들 어디 숨은 거야? 나와라. 아니야, 내가 직접 찾을게. 어디 보자. 키캣, 키캣. 특별한 것이 없는데.
음.
어? 키캣이 움직이네? 이건 벌써 이상한데? 무슨 일이지? 어, 키캣이 떨어진다. 왜 이러는 거야? 쿠엔틴, 네가 그 안에 있을 줄 알았어. 내가 널 찾았다. 어, 어서 움직여야겠어. 샘이 나를 찾지 못하게. 제시, 너 뭐 하는 거야? 조심해. 오, 도와줘. 넘어진다. 넘어졌어. 이런, 여기 애들이 다 있네. 내가 너희들을 찾았어. 너무 급하게 결론 내리지 마. 우리가 스스로 나온 거야. 자, 여기 무슨 일이죠? 사탕 가게를 망가뜨린 거예요? 너희들이 진흙대를 다 망가뜨렸어. 거기서 움직이지 마. 내가 너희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새로운 선택을 하자. 물론 새로운 색깔이야.
만세! 난 보라색이야. 난 노란색. 소피, 넌 우리를 찾아야 해. 이런, 소피는 기쁘지 않은 것 같아. 당연히 기쁘지 않지. 에이, 소피, 실망하지 마. 우리가 함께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어서 숨어. 서둘러, 쿠엔틴. 두 번씩은 경고하지 않을 거야. 어디에 숨어야지? 그래, 생각났어. 식탁 밑에 숨을까? 아니야, 적당하지 않아. 싱크대? 제발 생각해. 아니야, 이 안에 들어갈 수도 없어. 와우, 이걸 찾았어. 가득 있어. 라면이 상자째로 있네. 아, 난 이걸 너무 좋아하지. 마침 이것도 노란색이야. 자, 어디 볼까? 오, 알겠어. 이렇게 많은 라면을 위해서 이런 사이즈가 필요하지. 소피는 날 절대 찾지 못할 거야. 내가 무슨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아, 쿠엔틴 잡았다. 아닌가? 여긴 비었네. 이상하네. 알겠어. 너 식탁 밑에 있지? 아니네. 여기도 없어. 알겠어. 알아. 이제 정말 찾았다. 으아. 어, 뭐야? 욕조에 라면이 가득 있네? 어디서 온 거야? 말하자면 우연은 우연히 일어나지 않지. 지금 먹을 시간이야. 음, 정말 맛있네. 이런, 하필 이런 때 소피가 이걸 먹으려고 하는 거야. 숨을 참고 물속으로 들어가야겠어. 아야, 아파. 왜 코를 집어? 쿠엔틴, 라면이 있는 욕조에서 뭐 하는 거야? 물론 중요하지 않아. 다시 나와. 한 명 찾았어. 아, 뭔가 어서 찾아야 되겠어. 어디 숨으면 못 찾을까? 아니야, 가장 중요한 부분은 눈에 띄어. 당하지 않아. 여기는 어떨까? 아니야, 여기도 바로 찾을 거야. 아, 알겠어. 이 보라색 집 환상적인 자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찾으러 간다. 제시 어디 있어? 레고 뒤에 있는 거야? 아니야, 없는데. 아, 너 여기 있구나. 아니네, 여기도 없네. 이상하다. 어디 있지? 다른 편으로? 여긴 아무도 없어. 그렇다면 난 인형을 가지고 놀아야지. 이럴 수가. 쌤이 인형을 가지고 놀아. 놀라운 소식이네. 이게 뭐야? 누가 있어? 이런, 아무도 없어. 이해가 안 되네. 내가 착각한 건가? 정말 예쁜 인형의 집이야.
뭐지? 발? 창문에는 뭐야? 돈. 여기는 이런, 안녕? 제시, 내가 인형을 가지고 노는 것을 본 거야? 이건 그냥 두면 안 돼. 넌 영원히 그 안에 있어야 해. 나올 생각도 하지 마. 안 돼. 난 여기 앉아있지 않을 거야. 이런, 날 찾았어. 나도. 그냥 우리가 잘 찾은 거야. 하이파이브 쌤. 좋아. 이제 누가 찾을 건지 정해야 해. 만세. 난 또 숨는다. 나도 도망가자.
Oh yeah.
우리가 애들을 아주 아주 빨리 찾을 것 같아. 시작하자. 여긴 정원이야. 내가 어떻게 정원 안에 숨지? 이건 아주 간단해. 그냥 여기 있는 나무처럼 만들면 돼. 피부색에 뭔가를 해야겠어. 이걸 하는데 나뭇잎이 도움이 될 거야. 아주 좋아. 이제 게임을 해야지. 이제 남은 것은 자세야. 아주 좋아. 자, 여기 뭐가 있지? 나무들이네. 아무도 없어? 설마 제시가 여기에 숨었겠나? 아, 바로 여기에 그녀가 숨어 있어. 그래, 나무로 변해 있네. 이제 조금 장난을 칠 시간이야. 나무에 물을 좀 줘야겠네. 그리고 이 나무에도 물을 줘야겠지? 어? 물이야. 어디서 오는 거야? 퀸틴, 너 뭐 하는 거야? 오, 제시, 난 네가 있는지 몰랐어. 장난이야. 물론 알고 있었지. 넌 졌어. 어, 자, 여기 물이 더 있어. 잘 자라. 자, 어디에 숨지? 아, 알겠어. 침대 밑에 숨어야겠어. 어, 이건 안 좋은 생각이었어. 아픈데? 오, 하기와기? 이건 정말 끝내주는 생각이야. 인형 안에 들어가 있으면 소피가 날 분명 못 찾을 거야. 침대에 누워서 쿠션 밑에 들어가 있어야 해. 어디 있지? 자, 쌤이 어디에 숨은 거야? 쌤이 이 방으로 들어가는 걸 봤는데 침대 밑에 숨어야 있을 거야. 어, 너무 아프다. 만약에 내가 방 안에 있다면 왜 침대 위에 눕지 않겠어? 다만 하기하기를 치워야 해. 이걸 움직일 수가 없는데? 왜 이렇게 무거워? 오, 무슨 일이지?
What?
어, 미안해. 자, 여기로 누워. 고마워. 잠깐만. 어, 뭐지? 진짜 화기약이야? 이럴 수가. 아주 좋아. 효과가 아주 좋아. 소피, 너 정말 웃긴다. 애들처럼 괴물을 믿어? 편안하게 자. 난 갈게. 냄새나는 샌드위치. 생선 냄새가 나. 우. 내 고추는 냄새나지 않아. 하지만 그래도 이건 무서워. 오늘은 나만 운이 좋네. 오레오야 우유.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이 뭐가 있겠어? 엠마, 너 정말 끔찍한 것이 놓여져 있어. 우리한테서 생선 냄새가 나기 전에 이걸 어서 먹어버려. 그래, 생선이 큰지 궁금한데? 으아, 생선이 눈이 움직여. 나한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좋아. 이제 먹을 시간이야. 첫 번째 라운드부터 토하지 않기를 바라야지. 네 생선은 보기에도 좀 역겹다. 완전 동의해. 오, 보기도 힘들다. 나보다 더하겠냐? 어쨌든 내가 가장 안 좋아. 너희들은 냄새만 맡지만 난 이 형편없는 맛을 느껴야 해. 아니야, 더 이상 못 먹겠어. 오, 이런. 언젠가 이런 모습은 비행기 안에서 본 것 같아. 얘들아, 이런 모습을 보여서 미안해. 용서해줘. 난 정말 끔찍했어. 됐어. 드디어 맛있는 오레오 쿠키를 먹을 시간이 됐어. 내 차례. 오, 맛있겠다. 모든 정상적인 사람들처럼 당연히 크림부터 먹어야지. 정말 맛있다. 이제 맛있는 우유를 먹을 시간이야. 좋았어. 우와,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야. 이렇게 맛있는 것은 정말 오랜만이야. 왜 우유와 쿠키를 함께 혼합하면 안 되는 거야? 이러면 엄청 맛있는 칵테일이 만들어질 거야. 이제 흔들어 볼 시간이야. 제일 맛있는 칵테일이 만들어질 시간. 정말 대단하다. 정말 대단해. 어디서 그런 칵테일 만드는 걸 배웠니? 난 수지야. 다 할 수 있지. 이 칵테일을 위해서 적당한 잔이 필요해. 우와.
얘들아, 내가 맛있게 먹기를 빌어줘. 오, 이런. 쿠키가 떨어졌어. 웃기기도 하겠다. 너희들이 너희 음식을 먹을 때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볼 거야. 모르겠어. 나한테는 맛있는 음식이 없어. 그냥 커다란 고추뿐이야. 이걸 어쩌라는 거지? 음, 난 이것보다 더 안 좋을 거라 생각했어. 오, 생각보다 괜찮아. 별로 맵지 않은데? 너 정말 대단하다. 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나 좀 도와줘. 이런 불이 났을 때는 스스로를 조심해야 해. 나도 동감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책상 밑으로 숨어야겠어. 숨자. 이런 애들아, 이게 무슨 소리야? 으아, 비가 오는 것 같아. 이제 나한테 나는 불을 꺼줄 거야. 다 젖었네. 하지만 괜찮아졌어. 우리 여기 있어. 어때? 수영 시즌이 열린 거야? 어, 안 돼. 왜 두 번씩이나 나에게 역겨운 것이 주어지는 거야? 난 개가 아니라고. 난 또 운이 좋아. 수박 너무 좋지? 얘들아, 나도 운이 좋단다. 난 맛있는 감자칩이야. 이제 먹어볼 시간이네. 맛있겠다. 잠깐 멈춰. 이건 원형이 아니야. 이건 평평한 모양이잖아. 그렇다면 내가 이걸 먹기 위해서는 뭔가 생각해내야 해. 그래, 나에게 생각이 있어. 만약 감자칩 통을 흔들어서 감자칩 가루로 동그란 원형을 만드는 거지. 그럼 내가 감자칩을 먹을 수 있겠네? 다 됐어. 어때? 이제 이건 원형이지? 드디어 내가 먹을 수 있는 건가? 이럴 수가. 대단한 속도야. 그래, 감자칩이 너무 맛있었어. 수지, 너 정말 이상해 보여. 괜찮아. 퀸티, 네가 수박 조각을 먹을 차례야. 나도 기뻐. 정말 달데 달콤해. 시원하고.
내가 한 입 먹어도 될까? 맛만 볼게. 아, 그래? 그렇다면 너도 내가 어떤 기분인지 알아내야겠어. 음, 음. 네가 그런 식으로 하겠단 말이지? 그럼 좋아. 자, 너를 위한 거다. 그만해. 네가 지금 나랑 싸울 거야? 내가 보여줄게. 그만 싸워. 차라리 나를 도와줘. 난 게사료를 먹고 싶지 않아. 하지만 나에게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아. 아, 냄새. 더러운 걸레 냄새가 나. 이 게사료 맛은 좀 더 낫기를 바래볼까? 아니야, 이건 너무해. 됐어, 난 그만 먹을래. 그만 먹는다고? 그럴 순 없지. 게사료를 게 밥그릇에 담아서 먹어야겠네. 이게 뭐야? 게 밥그릇이 동그라네. 그렇다면 이건 내가 아니라 수지가 먹어야지. 내가? 뭐라고? 쿠엔틴, 내가 너에게 뭘 하려고 하는지 알아? 너에게 새로운 모자를 줄게. 나한테 왜 그래? 정말 역겨워. 드디어 나도 운이 좋아. 팝캔디 너무 좋지. 나에게도 맛있는 것이 주어졌어. 페페로니 피자야? 나만 운이 없어. 난 양파가 싫어. 그래서 수지, 바로 너부터 시작해. 이게 달콤했으면 좋겠다. 아니야, 정말 싫어. 하하, 수지가 울어. 오, 그녀가 빨리 끝내기로 한 것 같은데? 이걸 더 빨리 먹을수록 너희가 날 더 일찍 그냥 두겠지. 냄새가 너무나. 내 입에 뭔가 있는 것 같아. 이 양파 다 먹었어. 매운 양파를 먹고 나서는 뭘 먹으면 좋은지 알고 있지? 쿠엔틴의 피자 위에 올려져 있는 동그란 모양의 소세지야. 게다가 이건 내가 먹을 권리가 있잖아. 동그라미니까. 소세지가 없는 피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제 먹어볼까?
Okay.
맛있는데? 오, 정말 맛있어. 다 됐어. 피자 끄트머리는 안 좋아하지. 하지만 이걸로 콧수염을 만들 수 있지. 이게 뭐야? 너희는 아무것도 몰라.
아, 왜 그래? 이상하네. 누구 있어? 모르겠네. 난 아무도 못 봤어. 엠마, 이제 네가 팝캔디를 먹을 시간이야. 드디어 내 시간이 왔어. 이 팝캔디가 얼마나 멋진지 너희는 보기만 해. 그래, 이건 환상적으로 맛있어. 내 입안에서 진짜 불꽃놀이를 하는 것 같아. 모든 팝캔디를 한꺼번에 먹어버릴까? 어? 어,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들아, 좀 도와줘. 오, 대단하네. 정말 멋진 챌린지의 마무리야. 믿기지 않아. 엠마, 네가 준비한 선물 고마워. 하하, 네 모습이 정말 좋아 보이진 않네. 맞아.